과자는 거의 못 먹어봤어.
아, 그래?
응.
이거 얼음 모양 투명한 사탕인데 맛이 어떤지 모르겠네.
나는 술캔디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.
어,
사탕 안에 칵, 뭐 술 들어있다 그러더라.
술 쪼꼬도 좋은데 큰 집이 지하다.
오케이.
어, 이 근처에 방금 까마귀가 날렸는데.
그거다.
어,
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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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엎드려 다니는 애.
아, 씨발!
어, 존나 싫어.
신캐, 신캐, 신캐. 피그, 피그.
마, 빨리, 빨리 말해주시지!
존나 싫어. 어쩐지 까마귀가 깍거렸는데 소리가 안 들리더라.
왜? 까마귀 깍 하면 뭔데?
까, 까마귀가 사람 지나가거나 그럴 때
어.
따라가거든. 어, 이 맵에서
이 새끼 또 기었다. 기어다닌다 또. 아, 내려놨다, 내려놨다.
갈고리 한 개,
기어다닌다. 외곽 쪽, 외곽 쪽.
갈고리 한 개. 어, 어, 나 봤다, 나 봤다. 아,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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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
야, 나 거기, 어.
아, 씨발, 소름.
아, 존나 싫음, 진짜.
오! <laughs>
<laughs> 너무 웃기는 소리 내시는데, 지금.
와, 씨, 내 바로 옆으로 지나갔구나. 어, 씨. 아니, 숨소리라도 내던가, 씨.
맞아, 살인마 저거 숨소리도 안 나는 것 같아.
오.
어, 뭐야. 어, 씨발, 놀래라. 사람 온 거 보고 놀랬네.
벌써 돌려. 아, 사보타지.
아, 이- 캐스트 다 했어.
까마귀 소리 났는데, 지금? 까마귀 해치고 다니시는 분?
나 아님.
떠다녔는데.
아니, 아직 감지에는 불 안 들어와.
뒤 쫓아다녀야지.
으, 싫어.
지금쯤 만날 때가 됐는데. 제가 한 바퀴를 도는 시기라면.
오, 깜짝이야, 아씨. 어씨, 어씨. 놀랬잖아!
무서방. 진짜 쟤, 쟤는 스토커보다 더 무서워서 스토커는 솔직히 손, 숨소리 나잖아.
어, 저기 돌 뒤에 숨어있는 사람 누구?
자기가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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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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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, 온다, 온다, 온다.
씨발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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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라, 이씨. 아, 무슨 소름 끼쳐. 소름 끼쳐.
<laughs> 이게 이 기회를 틈타서?
발전기를 돌립시다.
<laughs> 또 쫓고 있다.
아! 어, 씨발, 어, 씨, 너무 빨라. <laughs> 개무서워. 이거 못하겠다. 아, 머리 씌웠다. 어떡해. 머리 씌웠다. 아, 나 이 볼 때마다 소름, 소름 확 끼친다. 미치겠다. 아,
다른 살인마 안 무서워서 왜 걔를 유독 그렇게 무서워하냐 너?
아, 몰라. 나 너무 징그러워, 얘. 아, 진짜 내가 생각해도 그렇다. 진짜 다른 사람들은 안 무서운데. 아,
지금 발전기 앞구리 돌렸던 쪽으로 갔다?
오케이, 오케이.
발전기 돌아, 아, 너 돌아가네. 아, 미친. 빨리, 빨리 그거 해야 된다.
응. 일단 살인마 어그로 좀 끌어줘.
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난 그리고 쟤랑 별로 마주치고 싶지 않아. 저 큰 집 쪽에 있나 보다.
온다, 씨발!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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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씨발! 아, 좆됐다. 나 터지겠다. <laughs> 왔다, 왔다. 나 터지겠다. 아,
어, 아니, 제가 너 잡으면은 안 터지는, 안 돌아왔다.
아, 그렇구나. 아, 그렇구나.
시계 초, 초기됐는데, 심지어?
아하. 판자 없나? 있군요.
하이염. 나 쳐다 안 보네. 나 쟤 살인마 쫓아가고 있는데.
너 어딨냐? 너 어딨어?
어, 나 지금 열심히 쫓기는 중.
하이염.
아, 그래? 뭐야, 너 시계가 아예 멈췄네?
어, 제가 쫓아와서.
아, 아예 놓아줘야 되는구나. 그렇게까지 사기도 아니네, 그러면?
하이염. 나 살인마 옆에 쫄쫄쫄 따라다니는데 나, 저, 나 쳐다도 안 보는데?
아, 씨, 또 맞았어. 아, 씨. 야, 칼, 칼 너무 길다, 리치, 진짜. 하긴 뭐 다 그랬지 뭐.
아이, 바로 앞에 있네.
아, 숨어있어라, 너. 아이씨. 이거는 뭐 그냥 어그로 끌면서 판자 남기고 있다가 점수 먹고 끝나는 판이네, 이런 거는.
지금 구해도 돼?
아야, 조금만 있어봐.
안 되네. 메롱.
너 왜 그런 데로 가냐? <laughs> 왜 가해로 가냐? 아무것도 없는데. <laughs>
어그로 끌렸어? 아니면 거기 있어?
저, 저 여- 여기 있어요.
지킨다. 햇빛이가 아직 근처에 있어.
근데 얘가 나 쫓아오네?
어. 좀 가다 말고, 가다 말고.
나 시계, 시계 있기는 한데.
그럼 구해, 구해줄래?
그래.
한 명 아예 그쪽에 같이 있고, 안 오네.
어, 발전기 돌리고 있지.
햇빛, 아, 다시 왔다, 얘.
쟤, 얘, 얘 나한테 안 와.
어, 다시 왔다, 나한테.
웃기는 놈이네, 저거.
시계 쓸까 말까?
어, 써봐, 써봐. 당연히 그런 거 물어보면 사, 저는 살고 싶습니다라고 말하지.
<laughs> 죽을래 살래.
야, 야, 다시, 다시 그거 시간, 아까 그대, 그 상태에서 다시 시계 도네?
음. 어그로 좀 끌,
그 상태 그대로다?
아.
어그로 좀 끌어줘. 어, 흑빙이.
어, 흑백님.
야, 씌우지 마! 씌우고 다시 가는데? 왜 가버리지? 진짜가 뭘까?
발전기 돌아가요.
하나, 둘, 셋, 넷. 팔?
아씨, 좆됐다. 이거 꽝이었어.
너한테 간다. 나 흑백님 치료하러 감.
치료 다 했다.
아, 씨발.
어떤 게 꽝이 아닐 것인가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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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안 돼? 아이고, 아이고.
어, 저기?
미안해요.
이제 쫓아오겠지?
비키다가. 저기, 저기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딜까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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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거 꽝이라 그랬는데?
아니야, 그거 바뀌어, 바뀌어.
아니요, 그거 바뀌어, 바뀌어요, 바뀌어요.
바뀌어?
응.
네. 어, 여기 있네?
아,
또 꽝이네?
꽝 하지 말아줘요.
어, 나 광, 또 꽝이야.
아, 젠장할. 쟤 막 웃어. 재수없어.
토시계 터지겠는데?
도시, 이대로 죽을 것인가?
어디지? 일단은 치료부터 해야겠네.
안녕?
안녕?
아이, 도대체 뭐가 꽝이 아닌 건데, 씨.
에이, 씨발놈아! <laughs> 세계체 죽는다, 나.
잘 가.
아, 나 죽었다! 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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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힝.
어, 씨발, 여기 있네.
도대체 몇 개, 몇 개 했노? 한, 둘, 셋. 세 개 했네. 흡잉아, 저 빨, 빨리 돌려, 빨리 해야 돼.
확률이, 확, 확률이 너무하잖아.
가, 도망가!
어!
뭐이씨. 미쳤겠다.
문이 어디지?
쟤, 아까 저, 저, 어, 쟤 유칼리 걸려있는 게, 어, 유칼리 앞에 저거.
거기 바로, 바로 오른쪽, 바로 오른쪽.
저 큰 벽 보이지?
아, 저 바로 옆에요. 바, 저 바로 저 오른쪽.
저기야. 큰 벽 보이는데 저기야. 문 열려있나?
아니? 안 보여, 여기서.
안 열려있지 싶은데, 아, 아 니아가 아까 열었나? 모르겠다.
쟤도 근데 모자 쓰고 있어가지고. 있었어.
열다 말았네.
너 자일 없냐?
너 일단 풀어야 될 거 아니야.
응.
어떡하지?
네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치유, 치유밖에 없다.
응. 야, 근데 나, 너 자일 뭐 있어서.
그리고 흑빙아 나와 너는 이제.
왜? 내가 나가면
네가 나가면 어차피 쟤네들은 자기들 스스로 풀고 나갈 수밖에 없어. 네가 쟤네들 거 풀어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안돼!
그렇네.
니아야 안돼! 너 모르는 거니 설마! 안돼! 니아야! 니아야 안돼! 니아야 안돼!
일단 여기 열어놔야겠다.
니아 나가려다 죽었다. 바보.
<laughs>
바보. 바보. 우리가 왜 그냥 안 나갔겠어.
저 멍청이.
에이, 바보. 그러게 디엘씨 한글판으로 번역해줬는데 그거 읽고 오라고. <laughs>
쟤 일본 애였어.
일본판으로도 번역해줬겠지. 읽어오라고.
아이고.
아니 좀, 아니 좀! <laughs> 이것만 해보자 좀! 좀 벗어보자 이 자식아!
안 된다는.
<laughs> 이리 오라는.
안 된다는. <laughs>
걸어라.
냠냠. 아, 쏘 전화 진짜 쟤 이렇게 무섭지 나는.
그러게, 왜 이렇게 무서워하냐?
아, 그냥 일단 저 주둥이 튀어나온 것도 싫고 귀도 너무 싫고 머리카락 막 저렇게 막 덥수룩한 거 저것도 너무 싫고 가죽옷 시뻘건 거 입은 것도 싫고 <laughs> 기어다니는 것도 너무 싫고.
다시 다 싫어 그냥.
아, 여자인 건 괜찮아. <laughs>